좀 전에 수사하는 데 관여했고 소개시켜줬다 뭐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럼 일단 특정 정치인을 경공모에 그러니까 연결해준 연건은 도 변호사가 맞다는 것인 거죠? 소개는 시켜준 거고 돈을 직접 전달했는지까지 말씀하실 수는 없지만 어쨌든 그러니까 이게 본인이 거기에 돈을 일부 넣었다 뭐 이런 것도 정치자금법 위반 이걸로 해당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본인의 돈을 거기 뭐 여러 기부를 받았을 텐데 그중에 일부 내 돈이 있으면 그것도 지금 여기에 해당이 되는 거죠.
여기서 본인이 지금 말씀하신 게 누굽니까? 본인의 돈이라는 게.
변호사요.
도 변호사의 돈?
도 변호사가 예, 그러니까 정치자금법이 되는데 이게 전달을 해준 거 모아가지고 전달해준 것도 해당이 될 수 있는데 본인이 일부 그중에 내 돈을 내서 뽑아서 해준 걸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게 뭐가 되는
아직 지금 모아가지고 한 것이 아니고 그 정치자금을 현재 정치자금을 기부했다. 예. 거기에 도 변호사가 깊숙이 관여했다. 그리고 관여한 사람들에 대해서는 제가 지금 말씀드릴 수가 없다. 그 관여한 사람들이 어느 정도에 했는지는 조금 더 조사를 한 상태에서 추가로 그 혐의에 대해서 입건을 한다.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제 <clears throat> 말씀하실 때 그 드루킹도 도 변호사의 이번 정치자금법 어쩌고저쩌고의 공범으로 적시하신 걸로 아는데 그러면 이게 다음 주 25일 날 1심 선고 나오잖아요. 그래서 추가 기소 어떻게 할지 이게 좀 관심이어서 뭐 같이 공범이니까 이 드루킹도 이걸로 기소한다고 볼 수 있을까요?
아직 추가 기소를 7월 25일 그 판결 선고 전에 특검이 하는지 할 것인가 말 것인가에 대해서는 아직 특검 차원에서 결정된 것은 없습니다. 다만 지금 협의 중에 있습니다. 다만 추가 기소를 특검에서 한다면 그 추가 기소하는 범죄 혐의 사실에 그 공소장에 범죄 혐의 사실에 어떠한 범죄 혐의 사실을 넣을 것인가에 대해서도 지금 검토 중에 있습니다. 만약 한다면.
특정 정치자금 위반의 혐의가 있는 특정 정치인에 대해서 특정 정치인뿐 아니라 특정 정치인의 아내라든지 그런 주변 관계자들도 소환해서 조사하실 계획이 있으세요?
지금 단계에서는 아직 수사가 지금 할 시간이 좀 많이 있기 때문에 지금 조사를 하다가 관련 혐의점이 있으면은 당연히 그에 대해서 조사를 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 도모 변호사가 지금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로 특정 정치인에 대해서 지금 구속영장이 청구가 됐는데 그 관련해서 사실 도모 변호사는 제일 처음에는 청와대 백원우 민정비서관과 면담을 했던 사실도 있었거든요. 그 인사청탁 관련해서 지금 특검은 그 부분도 조사를 진행하고 계십니까? 백원우 비서관과 어떻게 만났고 어떤 내용으로 대화를 나눴고.
지금 특검에서는 관련된 이 드루킹 사건 의혹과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는 조사를 한다. 예, 근데 지금 말씀하신 대로 그 부분만 한다. 예, 그 부분에 대해서 어디까지 한다. 예, 이 부분은 아직 지금 제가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근데 관련 의혹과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언론에 보도되거나 이런 내용들을 다 수사팀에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부분들이 언론에서 많이 의혹을 제기한 부분이니까 그 부분도 수사에 참고해야 한다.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다만 수사기간이 지금 남은 수사기간이 언론에서 제기하는 모든 의혹을 밝히기에는 좀 부족한 시간입니다. 그래서 그 수사를 하는 데 있어서 지금 그 의혹 중에서 반드시 이건 해결해야 한다. 예, 좀 중점을 두어서 해야 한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다른 것보다는 집중적으로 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근데 그 부분이 어떤 부분인지에 대해서는 제가 뭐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 예.
네, 경찰 수도 있다는 보도가 있는데 그렇게 보고 있는 부분이 있는지.
지금 그 한모 보좌관에 대해서 관련된 의혹 그리고 경찰에서 입건된 내용 전반에 관해서 오늘 첫 조사입니다. 예, 그 첫 조사 과정에서 아마 추궁을 할 것이고 신문을 할 것이고 또 필요하다면은 추가로 또 소환해가지고 또 조사를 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예, 그러면은
특검님, 근데 제가 계속 같은 질문해서 죄송한데 첫날 전달이라는 워딩을 써주셔서 저희는 도모 변호사도 실제로 어떤 금액을 전달한 것인가라고 이해를 했었는데 오늘은 관여했다라는 워딩만 쓰셔서 어떤 게 맞는지만 좀.
수수했다. 수수했다. 그 공소장의 범죄 사실에는 수수가 아니라 기부했다. 예, 그렇게 돼 있습니다. 아, 공소장이 아니라 구속영장의 범죄 사실에는 정치자금을 기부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치자금법의 용어상 기부라는 표현을 쓴 거지만 사실상 좀 순화하고 좀 편하게 말하자면 전달했다는 말로 대체해서 이해를 해도 괜찮을까요?
아, 기부했다고 그냥 생각하시면 됩니다.
기부했다고 말씀하시는 거는 전달이 됐다는 거네요, 결국.
기부하였다. 그 말 그대로입니다.
그러니까 계속 기부란 말씀만 하시고 정확하게 그 내용 자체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정확하게 이해해야 재판도 정확하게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호재를 듣는 거는
아니, 지금 우리가 지금 조사했을 때는 기부하였다 라고 생각하는데 지금 그 특정 정치인을 지금 직접적으로 저희가 조사한 적이 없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그 특정 정치인을 조사를 해야만이 명확한 사실관계를 규명할 수 있는데 아직까지는 저희가 조사를 해보니까 기부한 혐의가 있으니까 이에 대해서 또 증거 위조, 그와 관련해서 증거를 위조를 교사한 혐의도 있고, 그리고 그와 관련해서 수사기관을 기망을 해가지고 무혐의 결정을 받았기 때문에 의익에 의한 공무집행 방해가 성립이 되기 때문에 세 개의 범죄 사실로서 저희가 긴급체포를 했고 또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예. 이 상황에서 뭐 더도 아니고 덜도 아닙니다.
도모 변호사는 이 혐의에 대해서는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건 제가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그러면 첫날에 왜 기부라는 표현을 안 쓰시고 전달이라는 표현을 쓰신 거예요?
그건 이제 법률 용어가, 정치자금법의 법률 용어가 기부하였다로 다시 확인이 돼가지고 제가 오늘 기부라는 용어를 쓴 겁니다.
그러니까 첫날과 지금과 어쨌든
달라진 건 없는 거잖아요.
특검분이 말씀하시고자 하는 건 같은 건데 그 용어 자체가 첫날에는 전달로 썼던 거고.
기부하였다. 예. 돈을 건넸다. 예, 기부하였다. 근데 그 정치자금법상에 정치자금을 기부하였다. 예, 그래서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다. 예, 라는 겁니다.
그러면
저도 그 구속영장에 그 청구된 범죄 사실을 제가 공개를 하지 말라는 그 특검 수사팀의 얘기가 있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지 못한다는 점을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합니다.
아직까지 상대방을 조사를 안 했기 때문에 뭐 확정은 못하지만 지금 단계에서는 그렇다고 보고 계신 거.
그렇습니다. 예. 기부하였다. 기부하였다.
예, 예.
예.
드루킹 씨와 도모 변호사 간의 공모 가능성에 대해서는 어떻게 바라보고 계세요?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에 대해서.
공모하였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clears throat> 도 변호사의 영장에는 본인이 기부한 금액만큼만 정자법 위반 내용이 들어가 있겠네요.
현재는 저희가 밝혀낸 그 금액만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기존에 공개된 5천만 원 그 안에 있는 금액인가요? 아니면 전혀 다른?
저는 5천만 원이라고 공개한 적이 없습니다.
아, 예. 그러니까 이미 언론이나 아니면 그 전에 수사 과정에서 나온 그 5천만 원이라는 알려진 내용 밖에 있는 건가요? 아니면 안에 있는 건가요? 중복되는 건가요?
그 금액이라든가 횟수는 제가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금액이나 횟수를 말씀드려달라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가르마가 안 타져서 기존에 알려진 내용 안에 도 변호사가 건넨 금액도 포함이 되는 건지, 아니면 알려진 내용 말고 새로운 걸 정말 특검에서 잘 수사를 하셔서 포착을 한 건지 그게 궁금한 겁니다.
아니, 그렇게 물으시는 뜻이 제가 보니까 언론에 보도된 내용이 맞냐 틀리냐를 저보고 확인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아니, 저 특검 수사 잘하셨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아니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이 횟수나 금액을 제가 특정해서 말씀드릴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오늘 영장실질심사에 냈던 관련 증거물 가운데 그 증거물에서 횟수나 금액은 특정이 돼 있는 상황인가요?
예.
그러면 이번에 그 도모 변호사가 기부했다고 한 금액은 어떤 특검 수사에서 새롭게 밝혀진 그런 금액인 건가요? 그러니까 새롭게 밝혀진 내용인 건가요?
도모 변호사 저희가 경찰이나 검찰에서는 입건을 하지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이번에 특검에서 정치자금법 위반, 증거위조, 그리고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 방해로 저희가 첫 입건을 했고, 그리고 그 혐의 사실에 대해서 긴급 체포했고 구속영장을 청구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청구하였습니다. 그러니까 기존 경찰과 검찰에서 도모 변호사